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리제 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인로즈 친구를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이 친구 저번에 잠깐 영상에 보여드렸었는데요. 한몸군생, 자연군생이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었어요. 자연군생 이런 거 크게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함께 이 세상에 나와서 <laughs> 존재한다는 거. 그러니까 저희도 그러잖아요. 형제간이 한 엄마 아빠에게서 태어나서 이렇게 같은 피를 나눈 형제간이라는 그런 의미, 그런 것 때문에도 그럴까요? <laughs> 그런 생각, 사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몸군생이라고 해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4,000원짜리도 있었는데요. 이두 또는 이제 외두 4,000원짜리 있었는데 조금 이 아이보다는 상태가 조금 덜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로 선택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자연군생의 의미는 별로 없어요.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짠 보시면 분리돼 버렸어요. 이렇게 흙을 털다가 분리가 돼서 자연군생이 이었지만 이제 한몸군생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합식을 <laughs> 해줘야 합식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됐답니다. 그래서 화분은 이 화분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분은 꽃담다육 스토리에서 구매한 화분이에요. 이 화분은 세트 <laughs> 화분입니다. 화분이랍니다. 자, 세트 화분인데요. 어떤 화분들이 세트였냐면요. 이렇게 <laughs> 또 이렇게 세트 화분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얼굴을 대보면, 자, 어떤 친구들, 어떤 화분에 가장 잘 어울리시는지 한번 봐보세요. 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laughs> 아마 각자 이 화분이 이쁘다, 저 화분이 이쁘다 생각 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저희 아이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 화분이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이 화분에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해서 이 화분에다 식재를 해보려고 합니다. 깔망은 미리 깔아 두었고요. 자, 마사 배수층은 중간 마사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중간 마사. 그 다음에 흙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흙을 우안도의 흙에 일부 약간의 재활용 흙이 들어갔답니다. 자, 이제 분리가 돼 버렸으니 먼저 이 큰 얼굴들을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작은 아이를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는 어제 제가 해놨어요. 어제 해놨다가 지금 이렇게 오늘 식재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리본이 이쪽 앞쪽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하고 이쪽에 조금 야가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뒷부분부터 한번 흙을 채워놓고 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돌려서 자, 꾹꾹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가 들어왔다 나갔다 <laughs> 느낌이 이상해네. 이상해서 자체 발광 라이트를 <laughs> 켜보았답니다. 자, 이렇게 회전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돌리고 있네요. 전에 배수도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 흙이 있어가지고 배수도리가 걸림이 되네요. 하나씩 있는 게 빼고요. 한몸군생이 좀 심기, 그러니까 식재하기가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본연의 그 모습을 살려서 하다 보면 이 사이사이 이렇게 흙을 채워주는 부분, 그리고 좀 안정감 있게 활착이 잘 되게끔 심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한 몸, 그러니까 외두짜리 이렇게 심어주는 것보다 훨씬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특히 자연군생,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조금 더 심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이쪽에다가 자태가 좀 이상해. <laughs> 이 아이가 자태가 원래 이렇게 있었나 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걸 조금만 더 이쪽에다가 주고요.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흙도 틀어져 있고 <laughs> 이렇게 복잡하게 여러 머리, 그러니까 여러 아이를 식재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속도가 빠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장갑도 안 꼈나 봐요. <laughs> 하다 보니까 장갑도 안 꼈네요. 장갑도 안 끼고 하고 있답니다. 파인로즈, 좋은 장미. 아무튼 이쁘고, 또 이쁜 만큼 즐거움을 주는 아주 좋은 다육이란 뜻이겠죠. 자, 마감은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노주자가 붙어서 좀 기대가 됩니다. 이 아이도 좀 약간 까망 다육 시리즈의 한 아이인 듯 합니다. 좀 검붉게 물이 드는 아이인 듯해요. 로즈 종류가 많은데요. 그 중에 파인 로즈라는 이름을 가진 아가를 식재를 해보았답니다. 약간 뭔가 물 샤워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aughs> 또 많이 말려있고 물 샤워. 그 다음에 뿌리도 제가 어제 제거를 해놨기 때문에 물 샤워 한번 해줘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리본까지. <laughs> 점박이 분홍색, 점박이 리본. 화분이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사실감 있게 만들었죠. 공방 이름이 여기 아래에 바이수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바이수, 수공방 화분인 듯 합니다. 물기를 털어줄까요? <laughs> 영상 다 찍고 나서 한번 털어주도록 할게요. 자, 파인로즈. 자, 어떠신가요? <laughs> 옆에 자태도 보고 건강하게 잘 자리를 잡아야 될 텐데요. 아직은 여리여리한 부분이 붉은빛이 끝쪽으로 이렇게 뒤쪽과 끝쪽으로 들어있긴 하지만은 여리여리한 부분이 마음이 딱 놓이진 않아요. <laughs> 그냥 이뻐서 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자, 파인로즈 조금 한번 자기 얼굴이 너무 안 보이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물을 살짝 털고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쁜 파인로즈를 분갈이를 했답니다. 자, 아래 다리도 튼튼하게 귀엽게 <laughs> 있는 분홍색 점박이 화분에다가 파인로즈를 분갈이를 해 주었어요. 아이고, 어떡해. 제 손가락이 <laughs> 잠시 방해를 왔답니다. 해방을 했답니다. 왠지 중심이 안 잡혀요. <laughs> 중심이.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분갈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